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이 죄란 예수님의 말씀처럼 누룩과 같습니다. 누룩이 무엇인가? 빵을 부풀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베이킹 파우더 조금 넣잖아요, 밀가루에. 그런데 그 빵이 부풀어 오르는데 아주 큰 작용을 하게 되죠. 죄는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게 만드는데 처음에는 이래도 되나 하는 작은 요소에서부터 시작이 되지만 이것이 인생의 곳곳에 퍼지고 심령의 곳곳에 퍼져서 결국 하나님을 떠나 사는 죄된 삶이 아무렇지도 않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이 인간은 약간 빗나가기 시작해서 삶을 영위하다가 이 죄된 방향과 속도에 점차 강화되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로부터 너무 멀어져 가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서 3장 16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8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요한복음서 3장 16절과 오늘 본문 말씀이 담고 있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 자기 자신을 죽음으로 내어 주셨다는 거예요. 실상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을 죽음으로 내어 주셨다는 사실은 두 가지의 깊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먼저는 주님께서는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데 얼마나 사랑하셔요? 자신을 죽음으로 내어 주실 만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동시에 이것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어 범죄하는데 내버려 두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까지도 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의지와 주님의 마음을 담고 있는 것이죠. 먼저 신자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사 자기 자신을 내어 주실 만큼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은 너무나 큰 감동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나를 구원하시면서 나에게 모든 것 내어주셨다는 이 사실은 세상을 이기고 견디고 살아갈 힘과 용기와 소망을 주게 되죠. 아멘입니까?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죄를 짓도록 내버려 두지 않기 위해서 주님은 자기를 죽음 가운데 내모실 수 있다는 그 사실은 신자가 죄 가운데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음을 발견하고 내 선한 양심이 타협되며 죄된 요소가 내 삶의 곳곳에 이미 물들어가고 있음을 확인할 때 성도는 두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 죽으실 수 있을 만큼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그 주님의 사랑은 결코 나를 죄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고 나를 건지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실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태세를 갖추고 나를 건지시겠다는 선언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나를 사랑하셔서 죽으신 주님을 바라볼 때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주님을 향한 그 감사와 나를 건지시겠다고 하는 그 주님의 의지에 대한 두려움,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죽으실 만큼 나를 사랑하십니다. 또한 동시에 바로 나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내게 역사해 주시겠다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이 놀라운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아갈 힘과 위로와 소망과 감동을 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나를 죄 가운데 내버려 두시지 않겠다고 하는 주님의 의지를 목도하게 되고, 우리는 두려움 가운데 우리의 양심을 돌아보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 죄와 타협된 모든 것으로부터 돌이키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거룩한 주일에 지금 우리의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떠나는 죄로 타협되지 않았는지 다시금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삶의 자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작은 부분에서라도 타협하고 무너지다 보면 죄는 누룩과 같이 퍼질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멀어져서 죄와 악으로 결실한 삶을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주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늘 주님 앞에 이와 같이 고백하면서 진정한 회개를 이룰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